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주택과 토지입니다. 매매금액 1억 4천에 나와 있는 물건이고요. 이 물건이 위치해져 있는 곳은 경북 구미시 장천면 오로리라는 곳입니다. 총 토지 면적은 1158평, 실사용은 약 1400평 이상 이용하고 있습니다. 건물의 면적은 13평이고요. 건물의 구조는 경량철골구조, 허가는 단독주택으로 나와 있습니다. 건축 사용 승인일은 2021년 6월 21일 날 사용 승인일이 나와 있고요. 방 1개 주거욕실 형태의 구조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전기 수도가 들어와 있고요. 수세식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도는 지하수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주택 앞쪽으로는 컨테이너 창고가 한 동 놓여져 있고요. 이 창고도 같이 포함해서 드립니다. 이 주택의 방향은 동향으로 보시면 되고 해발 고도는 약 130고지 정도 됩니다. 주택 앞쪽에 밭쪽으로는 고사리가 심겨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 밭은 다랭이 밭으로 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승용차도 충분히 진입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주택에서 장천면 행정복지센터까지 차량으로 약 15분, 군위IC까지는 차량으로 약 12분 정도 거리 이내 충분히 도착할 수 있습니다. 이 주택에 앉은 모양을 대략적으로 한번 그려보면요. 지금 그리는 이 모양이 정확한 경계는 아닙니다. 위성으로 봤을 때 경계입니다. 토지는 대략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은 주택이고요. 이 부분은 컨테이너 창고입니다. 앞쪽에 보시면 이 부분은 이번에 큰 장마가 내려와서 일부 유실된 부분이고요. 이 토지는 본인 땅 플러스 국유지를 약 300평 이상 이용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는 것처럼 다랭이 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밭 안에는 고사리가 심겨져 있습니다. 앞쪽에 이 부분은 데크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 부분이 지하수 관정이 있습니다. 마당의 수도고요. 앞쪽에 있는 이 컨테이너도 포함해서 드립니다. 먼저 드론 영상으로 이 주택에 앉은 주변 환경을 보여드리고요. 현장으로 내려가서 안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매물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보러 온 물건은 주택과 토지고요. 이 주택과 토지의 총 면적은 1158평, 건물의 면적은 13평입니다. 건물의 구조는 경량철골구조, 건축 사용 승인일은 2021년도에 건축 사용 승인이 나와 있고요. 방 1개, 주거욕실 형태 구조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전기와 수도가 들어와 있고요. 수도는 지하수를 이용하고 있고, 이 주택의 방향은 동향으로 보시면 되고요. 해발 고도는 약 130고지 정도 됩니다. 주택까지는 포장된 길을 진입도로를 이용하고 있고 기존 마을과도 약간 떨어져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거의 산 2부 능선에 와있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뒤쪽으로는 거의 산 정상이고요. 앞쪽으로는 기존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주택은 지금 보는 이 방향이 동향입니다. 왼쪽 편에 있는 이곳이 지하수고요. 먼저 저 안쪽 밭부터 보여드리고 진입도로와 주택 내부를 보여드리고 현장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는 이곳으로 올라가시면요, 여기는 거의 다 고사리 밭입니다.
자, 지금 이곳이 제일 끝쪽, 토지를 보면 제일 안쪽에 있는 고사리 밭이고요. 현재는 관리가 되지 않는 상황이어서 풀과 고사리 나무가 뒤섞여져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이는 주택이 있고요. 주택 앞쪽으로는 텃밭이 좀 있고, 이쪽으로 올라오시면 고사리 밭이 있습니다. 여기는 다랭이 밭처럼 4단으로 조성이 되어 있고요. 현재 주택과 아래쪽에 컨테이너 창고가 놓여져 있습니다. 자, 여기가 제일 꼭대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자, 여기가 두 번째입니다. 자, 이곳이 세 번째고요. 앞쪽으로는 텃밭이고 아래쪽 컨테이너가 있는 곳이 자, 네 번째입니다. 자, 이곳이 네 번째 다랭이 밭이고요. 그리고 컨테이너 바로 밑쪽에 보면 다섯 번째 다랭이 밭이 있습니다. 이 토지 전체적인 윤곽은 드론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입구 쪽에 도로도 보여드리고 마지막으로 주택 내부를 보여드리면서 현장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정화조고요. 주택은 이 길을 따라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주택 오른쪽 저 상단 부분이 거의 경계다 그래 보시면 되고요. 아래쪽, 자, 이 길을 따라서 토지는 접해 있고요. 이 길 오른쪽에 있는 토지가 오늘 매물로 나와 있는 물건입니다. 이번에 큰 비가 내렸을 때 이 부분이 토사가 좀 흘러내렸습니다. 앞쪽에 있는 자, 이 컨테이너, 자, 이거도 드립니다. 이 밭도 맞고요. 여기는 다랭이 밭처럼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아주 작은 유지가 있고요. 이 유지는 아니고 유지 뒤쪽에 현재 울타리가 쳐져 있습니다. 자, 이곳이 다섯 번째 다랭이 밭입니다. 토지 안에는 고사리가 다 심겨져 있습니다. 현재 이 주택과 토지가 앉은 자리는 기존 마을 바로 맞은편에 위치해져 있고요. 자, 이 부분은 이번 큰 장마에 일부 유실이 조금 되었습니다. 군에서나 면에서는 예산이 나오면 복구를 해주신다고 하는데 예산이 나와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이런 상황입니다. 자, 여기는 주택 뒤편입니다. 이곳에 주차를 하시면 되고요. 오른쪽으로는 석축 공사가 다 되어 있습니다. 경계는 최상단 부분 쪽이 경계다 그래 보시면 되고요. 취사는 LPG를 이용하고 있고 물은 지하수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주택 앞쪽에 있는 데크고요. 주방이고요. 여기는 거실입니다. 편백나무로 다 둘러싸여져 있고요. 자, 여기는 안방이고요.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외부의 수도고요. 이상으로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